너희의 영혼 꽤 비싸 보이네.
도려내줄게. 끝이야.
보기 좋은데?
피날 거야. 어? 죽어봐. 뿌려라.
장난해? 어딜 가는데?
더 아프게.
이제 좀 죽을래?
빛 따윈 사라져. 다 내놔. 이 기술만은 질척대지 마.
어딜 가? 튀 거야.
죽어.
아프면 소리 질러.
죽어봐.
그래, 피나네.
죽어. 죽어봐. 피날 거야.
어딜 가?
피범벅.
그 목숨.
뿌려라. 가져가겠어.
목이 아직 붙어있네.
너무 빛 따윈 사라져.
해볼래?
다 내놔. 죽어봐. 죽어봐. 죽어.
피 튈 거야.
고기 따위가.
아프면 소리 질러. 피나네.
피범벅.
바보.
죽어. 죽어봐. 빛으로. 죽어봐.
어딜 가?
빛 따윈 사라져.
내 소중한 걸 줄 테니 네 영혼을 내놔.
빛 튈 거야. 다 내놔.
죽고 싶다고? 그래, 보기 좋은데.
죽어. 신나는데? 질척대지 마.
장난해?
죽어. 뿌려라.
장난해? 어딜 가?
깜살. 빛 따윈 사라져.
튈 거야.
날 내버려둬. 죽어봐.
죽어서 갚아. 도려내줄게. 보기 좋은데?
신나는데?
버텨봐.
다 내놔.
장난해?
뿌려라.
장난해?
한 번만. 이번 한 번만이야. 빛 따윈 사라져. 집어쳐. 도려내줄게.
아프면 소리 질러.
떠줄게. 신나는데?
장난해?
빛으로.
장난해? 어딜 가?
못 도망쳐. 아프게.
이제 좀 죽을래?
질척대지 마.
버텨봐.
잡았다.
어딜 가?
빛 따윈 사라져.
피 튈 거야. 바보. 장난해?
고기 따위가.
죽고 싶다고? 보기 좋은데?
신나는데?
그 목숨.
울어봐. 가져가겠어.
목이 아직 붙어있네.
날 내버려둬.
장난해?
뿌려라. 죽어봐. 빛 따윈 사라져.
죽어. 버텨봐. 피 튈 거야.
다 내놔.
어딜 가는데?
깜살.
고기 따위가. 장난해? 장난해? 어딜 가?
신나는데?
장난해?
어.
어딜 가? 너무 밝은데?
빛 따윈 사라져. 질척대지 마. 역겨워.
이제 좀 죽을래?
다 내놔. 죽어.
그래, 죽어봐.
도려내줄게. 죽어.
그런 눈으로.
피범벅. 날 보지 마. 뿌려라. 죽어봐. 빛 따윈 사라져.
어? 피 튈 거야.
죽어봐.
해볼래?
다 내놔.
아프면 소리 질러.
그래.
당신을 위해서라면 악마라도 되겠어.
죽어.